안녕하세요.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이제 다음 주 중대한 이벤트 두 가지를 남겨놓고 주가가 다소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월 이일 첫날에 최근래 상승 중에서 가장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거래량까지 빵빵 터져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하루뿐이었고 삼 일, 사 일, 오 일, 삼 일 동안 계속해서 주가가 밀리는 모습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다음 주에 중대한 이벤트 두 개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경계성 물량 또는 차익을 먼저 실현하려는 물량들이 먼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셀트리온 주주분들 또는 앞으로 셀트리온을 사려는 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할지 궁금하실 건데요. 다음 주에 있을 이벤트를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셀트리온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여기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 제 차트 보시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나와 있습니다. 누군가가 매집을 했고 이 매집이 끝난 이후에 주가가 십삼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거의 두 배 가까이 상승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저의 필살기인데 이 녹색 화살표 제 필살기를 이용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를 전해드리고 있고요. 무료 추천주 작년 십이월뿐만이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큰 수익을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수익금 인증사진 보내주고 계시는데 제가 나중에 소개해 드릴 거고요. 중요한 거는 단순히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에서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습니다. 이런 걸 떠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와 자산을 불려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분명히 수익은 나는데 자산은 점점 점점점 줄어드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저는 이게 아니고 수익도 나면서 계좌와 자산이 동시에 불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공개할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셀트리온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다음 주에 중대한 이벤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건데 중요한 건 이 이벤트를 두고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손실이냐 수익이냐, 그리고 수익이 얼마나 많이 나느냐 적게 나느냐가 갈라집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에 지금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이벤트, 통합 셀트리온 신주의 상장입니다. 신주 다음 주 십이일 금요일이죠. 두 번째 이벤트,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미국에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리는데 여기에서 서 회장이 통합 셀트리온의 미래 경영 전략에 대해서 발표를 할 예정이에요. 이 이야기를 듣고 어 그러면 다음 주에 더 올라가겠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주식 초보예요. 이 재료들로 인해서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서정진 회장이 발표를 해요. 발표를 하는데 이미 통합 셀트리온에 대해서 비전을 발표했죠. 이천삼십 년까지 매출 십이조를 달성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거를 똑같이 여기에서 재탕한다. 새로운 내용 하나도 없고 또는 이 내용들을 뒷받침할 수 있는 어떤 특별한 구체적인 방안 없이 또다시 이 얘기만 한다면 재탕이 되면서 실망 매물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실망해서 팔기 때문에 주가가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많겠죠. 그리고 두 번째, 통합 셀트리온 신주가 있는데요. 이 신주와 관련해서도 우리가 잘 판단을 해야 돼요. 어쨌든 신주 물량이 들어오는데 이 물량으로 인해서 혹시 수급적으로 부담을 주지는 않을까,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미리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이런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어느 누군가는 미리 경계를 하면서 일월 이일부터 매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경계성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내용 셀트리온에 투자하는 사람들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주가가 이렇게 빠졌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바보여서 팔았을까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경계하기 위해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밀린 거고요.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다면 주가는 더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가 정말 굉장히 중요한 한 주예요. 무조건 더 간다고 보시면 안 됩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이 이벤트에 따라서 주가가 출렁거릴 수 있고요. 다만 혹시 주가가 밀리더라도 통합 셀트리온의 장점, 그리고 현재 진행하고 있는 짐펜트라, 유플라이마, 그리고 스텔라라, 졸레어, 악템라 등 후속 시밀러들의 성과에 따라서 주가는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회사 측에서 밝힌 것처럼 이천삼십 년까지 매출 십이조를 바라본다면 이번 단기적으로 주가가 하락할지라도 이 구간을 매수의 기회로 삼아서 들고 간다면 장기적으로는 큰 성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섣부르게 판단하기에는 다소 이르고요.
다음 주에 쓸 빅 이벤트들을 보면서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셔야 되시고, 주가 하락이 많이 나온다면 대략적으로 이 구간이 될 것 같은데요. 이 구간에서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장기적인 통합 셀트리온의 성장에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음 주에 서 회장이 뭔가 서프라이즈한 거를 발표를 한다면 주가는 전 고점을 넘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향후 육 개월 이내에 셀트리온 제약을 합병해야 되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도 또다시 주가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런 이벤트들을 잘 활용하셔서 수익을 만드는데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이런 고점에서는 추격 매수는 자제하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왕 매수할 거 추격 매수보다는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자. 이해되셨죠? 자, 다음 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셀트리온 유심히 볼 거고요. 셀트리온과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우리 주주분들께 제 유튜브 채널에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셀트리온과 관련된 최신 소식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고 계시는데 너무 힘들다. 지금 계좌 수익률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다. 가족들 얼굴을 못 보겠다. 주식이 너무 어렵다. 이런 말씀 많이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손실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무료 추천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고 계시는데 저희 직원들이 전화 한 번씩 드리니까 응대 부탁드리고요. 나는 어떻게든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